선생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오늘 저는 백궁에서의 시간 여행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자 합니다. 신인님께서는 저희가 백궁에 가면 자신이 지금까지 살았던 수많은 전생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직접 다시 경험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백궁에서 과거 자신의 한 일생의 10살 때의 시공간으로 가서 잠깐 경험했다가 23살 때의 경험을 다시 해보고 싶다면 바로는 못 가고 백궁으로 돌아간 다음 다시 23살 때의 시공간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23살 때의 삶을 체험하면서 백궁의 지식을 가지고 제가 원래 살았던 과거의 일생과는 다른 방향으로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을 감동시키거나 부자를 만들어줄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만약 23살 때의 자신이 백궁의 지식을 가지고 원래의 자신의 세계선을 바꾼 다음 바뀐 세계선으로의 30살 때의 시공간으로 가서 경험하는 게 가능한가요? 극단적인 예로 23살 때 백궁의 지식으로 다른 여성을 꼬셔서 원래의 인생과 다른 분기점을 만든 다음 백궁을 거쳐 다른 분기점에 30살 때로 들어가 완전히 다른 아내와 사는 삶을 경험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신인님의 깊은 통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신인님.
백궁에서는 <laughs> 지금 저 사람이 이야기한 거는 그대로 있는 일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불가능한 게 있어 없어? 없는 게 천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의 세계에 있으니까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무슨 영화 촬영장처럼 어느 세대로 들어가면은 그냥 그대로 그게 나와버려. 그게 지금 영화 만드는 사람들은 그런 걸 상상을 해서 만들어, 세트장을. 그러나 그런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완전히 그 상태에 들어가서 자기가 있다가 올 수 있고, 그러니까 천국을 가지 않은 우리는 그게 불가능해요, 여러분은. 그러나 천국을 간 이상은 마음대로. 네, 적어놨죠? 10살 때, 22, 이건 누가 쓴 거야? 질문한 사람이 써놓은 거지? 이게 백궁으로 다시 돌아가야 다시 체인지가 돼요. 알겠죠? 이리 있다가 다시 백궁으로 와서 또 다시 체인지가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백궁에서 일어나는 일을 여러분이 자세히 아는 거는 문제가 왜? 사람이 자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자살을 할 수가 있어요. 자살 세계 1위야. 그러니까 백궁이 어떻게 좋다는 걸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안 해. 그러면 여기 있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져 버려요. 무슨지 알죠? 집단 자살 같은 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한단 말입니다. 알았죠? 그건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아니야. 여러분들은 이 고난이라는 이것이 이 자유의지를 줘가지고 일어난 현상이야, 이게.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줌으로써 일어나는 현상이 지워봐. 자유의지를 줘서 일어나는 현상이 환난이죠. 환난이 실제는 고난으로 바뀌어요. 알겠죠? 고난으로 바뀌면은 고난은 또 뭐로 바뀌어요? 인내로 바뀌지. 인내는 뭘로 바뀐다고? 연단으로 바뀌죠. 그죠? 인내는 연단으로 바뀌고, 연단은 소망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소망으로 바뀌고, 소망은 천국이지. 이렇게 천국으로 바뀐단 말이야. 이야기했죠, 내가. 그런데 여러분은 여기서 일 똑같이 가는 거야. 똑같이 잘 갔어. 여기서 연단도 잘 통과했어. 그런데 여러분은 어디로 바뀌냐? 여기서 욕망으로 바뀐다는 거야. 요게 여러분의 자유의지란 말이야. 자유의지니까 소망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또 여러분이 길을 잘못 타버려. 그러면 어디로 가나? 지옥으로 간단 말이야. 이거는 이제 우리의 지옥행 열차의 기본 그림이야, 이게. 알았죠? 두 가지 길이 있어. 그죠? 다 환난이 와. 그 다음 고난이 와. 그 다음에 인내를 해. 이 욕망하는 사람도 인내할 줄 알아. 그리고 연단을 해. 그런데 연단에서 얻는 게 뭐야? 욕망을 얻어버려. 여기가 기차를 갈아타는 거야. 욕망의 노선을 가면 지옥으로 가버려. 근데 여기서도 소망으로 남 잘 되는 거, 내 잘 되는 것보다 남 잘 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술을 먹을 돈을 비닐 우산 사서 돌려. 맞아, 맞아요. 젊은 다른 애들 21살짜리하고 마음이 다르지? 그런 애 요새 없어. 근데 나는 그렇게 살았어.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때 내를 대통령 만들어준 거야. 비닐우산 때문에. <laughs> 만난 사람 중에 학교 선생도 있고 뭐 돈이 좀 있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래. 왜? 비에 갇혔지만은 집이 없는 게 아니야. 돈이 없는 게 아니야. 비가 오는 데는 장담할 수가 못 뛰어나가는 거야. 근데 그게 가난한 자들이 아니야. 그 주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꽤나 괜찮은 사람이 군데군데 우산을 받아갔단 말이야. 그 이 사람들이 나한테 연락하고 이게 당신이 대통령 나가야 돼. 뭐 이런 거야. 그 사람들이. 당신 같은 젊은이는 처음 봤어. 뭐 이러면서 충격을 먹은 사람들이 모인 게 흥산에서 만든 공화당이야. 알았지? 그러면 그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무료급식을 시작했어. 그리고 좋은 일을 계속 한 거지. 그러다가 경실련, 민중당 이런 데 들어가서 정치를 바꿔보려고 하고 경제를 바꿔보려고 하고 다 시도해봐. 법무부, 검찰청 가서 젊은이들의 문제점을 다 파악해. 감옥마다 다 가봐. 박삼중 스님하고 안 해본 게 없어. 뭐 목사 아들, 스님, 숭산 스님 아들 안 해본 게 있나? 다 세상을 다 물정을 겪어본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까지는 비슷하게 가지? 아주 연단까지는 인간들의 코스야. 코스인데 이어가서 경부선을 타느냐 호남선을 타느냐 <laughs> 달라지지? 그래서 여기서 연단에서 욕망으로 가는 자가 있고 소망으로 가는 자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렵다고 돈에 구애받았다고 에라 남 속이더라도 돈이나 벌자 이러면 그건 망조가 든 사람이야. 신인은 돈을 벌고 싶어 버는 사람이 아니야. 강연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하다 보니 사람이 모인 거지. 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거에 그 돈을 돌려주는 거야. 알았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도를 잘 알아놔야 돼. 환난, 고난, 인내, 연단, 소망, 천국. 다 가가지고 탈선해버려요. 다 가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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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가는 거는 여기까지. 1, 2, 3, 4까지는 갔죠? 5, 6에서 바뀌어버려요. 욕망으로 가져버리면 지옥이야. 알았죠? 그래서 내가 조금 전에 그 이야기한 사람, 여기 이거는 이렇게 천국으로 간 사람은 어마어마한 기회가 주어져. 그걸 다 말로 할 수가 없어. 거기 가면 조선시대로 가고 싶다. 조선시대가 탁 나타나. 이게 가능하지 않을 것 같죠? 다 우리 USB 돌리면 뭐 다 나오지. 근데 거기는 그게 실세가 나타나 버려. 실상의 세계가. 기가 막혀 안 막혀? 어? 어? 상상을 초월해요. <laughs> 우리가 마치 해외여행 간 거하고 비슷해. 갔다가 우리가 여건만 있으면 돌아오잖아. 바로 백궁으로 도착이야. 재밌어 없어요? 왔다리 갔다리. 그게 사실은 백궁의 세계 아니야. 원체 백궁이 크니까 백궁 세계 안에 그런 지구들이 그런 사는 데가 있다 이 말이야. 자기가 심심할 일이 있나? 응? 심심할 리가 없지. 재밌죠? 네. 근데 백궁에 대해서 여러분이 상세히 모든 걸 알면은 내일 아침에 한 명도 안 살아남아. 다 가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 있는 게 뭐 피곤할 것 같아요? 아니야. 시간은 뭐 영원하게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아깝지가 않은 거야. 그리고 여러분 보는 게 그렇게 즐거워. 왜? 선한 일을 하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막, 백궁에서는 못 느끼는 그런 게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신인만이 특권을 가지고 있는 거야. <laughs> 알았죠? 백궁 사람들은 여기 와서 여러분을 가르치기 이렇게 할 수가 없어. 나는 오잖아. 그죠? 와서 왔다 갔다 하니까 엄청 나름대로 내가 여러분한테서 얻는 것이 또 있단 말이야. 아, 앞으로 자유의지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 자유의지를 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인간이 나쁜 마음을 먹을 때 여기까지는 못 먹게 제한을 좀 해야 되겠다. 무슨지 알죠? 자기 애인을 죽인다든지, 뭐 헤어지지 않은 사람을 칼로 찌른다든지, 이런 상태는 못하게 그 상태까지는 이 감성을 차단할까? 여러 가지를 연구 중에 있다면 나는. 무슨지 알지? 뭐 싸우는 것 정도는 이해가 가는데 생명을 죽이는 거는 종의 기원에 어긋나는 거야. 종의 기원이라는 거는 자, 그냥 놔둬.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다윈의 종의 기원이야. 다윈의 종의 기원. 여기서 호랑이가 있으면은 여기 사슴이 있고 토끼가 있고 뭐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점점 내려가지. 여기가 뭐 고양이가 있고 뭐 그다음에 또 뭐 비둘기가 있고 점점 내려가, 고양이 비둘기 잡아먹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점점 내려가서 여기 나중에 바이러스까지 여기 있겠지. 여기 뭐가 있어요? 박테리아. 뭐 이렇게 점점 작아지지. 그러면 여기서 모기가 요 정도 있으면은 모기가 있어야 새가 사는 거야. 새가 있어야 동물이 사는 거야. 요렇게 점점 점점 종이 올라가지. 그럼 제일 위에가 여기에 인간이 있단 말이야. 인간 위에 신이 있는 거야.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게 먹이 사슬이야. 약육강식. 이게 종의 기원이 다윈이 만들어 놓은 거지. 다윈은 여기 신이 있다고는 안 해. 인간이 최고 위야. 그러면 이 종의 기원에서부터 밑으로 쭉 된 게 여기 중간에 요만큼 없어지면 이게 다 멸망돼 버려. 먹이 사슬이 깨지니까. 모기가 있어야 논에 미꾸라지가 있거나 논에 고동이 있어야 산소가 많이 생겨. 그런 농사가 되는 거야. 아, 이게 뭔가 하나가 없어지면 농사가 다 말라 비틀어져 버려. 그 흙 속에 박테리아와 지렁이가 없으면 산소 공급이 안 돼. 그래 안 그래? 지렁이가 막 구멍을 뚫고 다니니까 흙이, 그 지렁이가 소변을 보고 이러니까 그 지렁이 때문에 흙이 공간이 생기고 윤택해지고 거름이 되고 흙이 안 죽어. 그러면은 이 여기까지 내려가는 데서 이 어느 하나를 없애버리면 이 기원이 인간 질서가 와르르 무너져 버리고 다 망가지는 거야. 무슨지 이해가죠? 그래서 저거는 여러분 어길 수가 없게 돼 있어. 이 지구는. 알겠죠? 그 질서 정연하게. 모기가 귀찮죠? 그죠? 근데 시골에서 새참을 먹을 때 새참을 딱 펴. 그러면 똥파리가 <laughs> 제일 먼저 먹어. 근데 시골 사람들이 똥파리를 잡느라고 탁 때리면 국수가 날아가 버려. 국수 위에 앉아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때릴 거야? 그냥 먹어요? 맞아, 안 맞아? 그냥 먹으면 나중에 수백 마리의 구덩이가 밥 한 그릇에서 나와. 먹었으니까 그 알이 그 파리에서 묻은 그게 국수에 묻었을 거 아니야. 맛 좋게 먹었지? 먹었는데 몸속에 가서 알이 자라는 거야. 그 한 번 앉았는데 알이 수백만 개의 구더기가 몸속에서 생겨. 그래 안 그래? 근데 시골에서는 그 국수를 맛있게 먹어. 밥 먹을 때 막 파리가 제일 먼저 먹어. 아무리 높은 사람도 파리보다 밥을 먼저 먹을 수가 없어. <laughs> 그래 안 그래? 그걸 일일이 잡을 수 있나? 그냥 파리가 앉은 거 파리하고 같이 먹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그 파리가 얼마나 많은 구더기를 옮기냐? 말도 못하는 거야. 몸에 다 묻혀가 있어. 그런데 우리는 식당 가면 그냥 주는 대로 먹잖아. 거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파리 뭐 이런 먹이 사슬이 연결돼 있는 거야. 모기 알도 있고 뭐도 있고 막 개구리가 여름에 왜 울어? 비만 오면 지 알이 떠내려가는 거야. 개구리는 알을 물에다 놔놔. 물에다가 몽실몽실 놔놨잖아. 비만 오면 다 떠내려 흔적이 없어. 그러니까 비만 오면 개구리는 걱정을 해. 지 알 때문에. <laughs> 지 엄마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지 새끼 때문에 우는 거야. 그 여러분은 그렇게 반대로 이야기하는 거야. 뭐 개구리가 무슨 효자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 순서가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농부가 밥을 먼저 먹는 게 아니라 파리가 먼저 먹어. 언제나. 알겠죠? 그래서 왜 그렇게 맛있는지. <laughs> 아, 뭐 먹고 죽더라도 먹고 보자는 식으로 농부들은 먹어야 돼. 그래서 아무리 인간이 잘났어도 파리가 없으면 결국 새가 없어지고, 새가 없으면 결국 우리 생태계가 파괴되는 거야. 파리 모기 필요하죠? 그래서 파리 모기에게 우리가 감사해야 돼. 그래서 파리 박멸, 모기 박멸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귀찮더라도. 왜? 종 때문에. 종의 기원 때문에. 그대로 놔두는 거야. 오케이.
네, 다음.